예씨 스쿨입니다.
오늘은 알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laughs> 뭐 하세요?
왜요?
다시 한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왜? <laughs> 나 재밌게 잘하고 있잖아.
어 굉장히 거슬려. 다시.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예씨 영 예씨 영상이래.
아, 왜 그래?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예씨 스쿨 영상을 찍을 건데요.
오늘의 예씨 스쿨은 바로 짠! 바로 이 지구 젤리입니다. 유튜브에서 이 지구 젤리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사놓고 한번 먹어봤었는데 어, 굉장히 시고 되게 신기한 맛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번에 일 대 백으로 이 지구 젤리를 한번 저희가 만들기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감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레시피를 봤는데 쉽지도 않고 저희가 한번 미리 만들어봤어요. 근데 대폭망해가지고 저희가 연습에서도 실패를 했거든요. 하지만 실전에서 성공한다는 그런 다짐으로 오늘 한번 일 대 백 지구 젤리 만들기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왜 하겠습니다 왜 악당이야? <laughs> 하기 싫으세요?
<laughs> 아니 목소리가 안 나와서 그랬어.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목소리 내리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웃겨?
어, 웃긴데 굉장히 웃긴데 되게 웃긴데.
웃기냐고. 지구젤리로 맞고 싶어?
아니, 때릴 건데.
아니.
아!
하지마. <laughs> 미쳤어?
<laughs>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라 하나 둘 셋 넷 빨리 끓어라 one two three four 빨리 끓어라.
<laughs> 어.
웃겨요? 재밌어요?
빨리 끓어라 빨리 끓어라. 조심해. 진짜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너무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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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너무 아파.
야, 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이렇게 해놔.
아, 너무 옆구리 아파.
아니 입구가 너무 비좁아. 아, 들어오는 게 힘들다고.
아, 옆구리 아파.
아니 나갔다 오기가 힘들어 이제. 좀, 좀 조심해야 되겠어 이거.
그 옆을 좀 치우면 되잖아.
아, 힘들어 죽겠네.
아.
아, 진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쉽지 않은 곳에서 일을 해요 지금. 아, 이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상하다고 달라지냐?
나 지금 뭐 만들고 있는 거야? 아.
마시멜로.
<laughs>
멜롱 멜롱!
와, 좀 힘들구나 너 지금.
아 힘들어 이제.
텐션 떨어지니까 억지로 올리는 거 봐요. 멜롱멜롱 이게 뭐야?
웃겨?
아니 네가 웃었어.
빨리 해. 이제 됐어 이 정도면.
아니? 아닌데?
아닌가?
내 거야.
알았어.
<laughs> 아, 이제 빨간 거 넣어.
그래?
빨간 거 넣고 졸여야 돼.
빨간 애 좀 줄래? 네, 네 옆에 있어.
야, 이거 닦아온 거 맞냐? 왜 이렇게 끈적거려?
닦았어. 응, 그 정도면 괜찮아. 빨간 색깔 좀 줄래? 거기 있어. 빨간 색깔 좀 줄래?
아, <laughs> 그만 말해. 아, 나도 뭐 하고 있잖아. <laughs> 어, 좀 기다리면 되지 진짜.
<laughs> 성질내네. 바빠서 그래.
아니, 어, 정말 정신없어 죽겠네. 아.
아, 돕고 살자.
아니, 놓고 살 건데 좀 기다리면 되잖아.
저 이번에 좀 진하게 했는데 너무 진한가요?
오,
<laughs> Oops.
너무 빨간데요? <laughs> 네, 저 종이컵 좀 주세요, 저거.
파란색인데요, 이거? 이거 파란색이 이거 빨간색으로 보이세요, 설마?
저 종이컵 저 주세요. 저 종이컵 저 쓸 거예요?
이거 이거 빨간색으로 보이시냐고요?
아니, 빨리 주세요. 종이컵 주세요.
병원 가셔야 돼요.
빨리 종이컵 주세요.
그래요? 와, 자, 뭐 쓰세요, 뭐.
써도 되는 거예요?
간다!
저기 가위 좀.
아, 저 옆에 친구 날 일을 못하게. 꼭 이런 애들 있어. 정말.
물, 물, 물,
<laughs> 저기요.
물, 물.
뭐라, 아니. 아, 진짜. 아, 이제 달라고 안 하고 계속 눈치 주네, 옆에서. 어, 나는 지금 환청이 들리는 줄 알았어. 옆에서 물? 물?
<laughs> 어, 옆에 왜 이렇게 아파?
아, 왜 이렇게 이상하게 웃어요? 낑낑낑 이러면서. 뭐해?
발이 진짜 간지러워서.
뭐 하는 거야? 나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발이.
어, 야, 왜 웃어? 왜 웃어?
야, 웃음이 나서 자꾸 입이 꾸칙꾸칙거려. 엔지야.
아니야, 나 지금 나 완전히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너 궁시렁거리면서 들어와야지. 룰루랄라 거리면서 들어와.
아, 맞다. 나 되게 쿵시렁거리네.
어? <laughs> 왜 너 기분 좋아?
나 지금 깜빡 깜빡 깜빡해. 나 지금 기분 좋단 말이야.
안녕 안녕, 나는 강아지. 아주 아주 강아지 같지.
너 뭐해?
안녕, 나 치와와야. 잘 어울려?
다람쥐 같아.
아, 치와와라고. 이렇게 하면 강아지.
빨리 와.
아, 배 아프다.
간식, 간식.
배 아파. 아, 배가 계속 아파. 또. <laughs> 신호를 줘야 네가 지금 웃으면 어떡해. <laughs> 왜? 나 잘하지?
너 귀엽다. 아, 귀간지러.
누가 네 욕하나 보다.
누가 고양이 욕하나 보다.
진양아, 너 아까 그 말한 캣타워 진짜 사고 싶어?
응.
얼마나?
특가잖아.
특가라서 사고 싶은 거야? 진양아, 우리 진한 포옹 한번 할까?
아이, 오랜만에 해준다.
빨리 와봐.
해준다, 해줘.
어, 뭐야? 왜?
머리.
머리가 오잖아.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나 머리 안 쓰고 있어.
계속 안 썼어. <laughs> 아, 진짜. 아,
아, 왜 말 안 해줘?
아 뭐야.
나 몰랐어.
어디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잘했는데.
처음부터야. 아, 씨. 그러게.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아.
아, 몰랐네.
자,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들을 토대로 또 다른 컨닝 방법들을 연구해봐.
말이 너무 먹었어요.
아, 그래?
어, 언니, <laughs>
자, 얘들아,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왜 말이 이상해?
너 왜 그래?
자, 이제 선생님이 아, 웃지 마. 자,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들을 토대로 또 다른 컨닝 방법들을 연구해봐. 먹었냐? <laughs> 말, 말이 이상.
아니 왜 그래?
컨닝 방법들.
너, 너 내가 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컨닝 방법들을 연, 연구해봐. 자, 이제 선생님이 <laughs> 아, 더워.
너 원래 너 원래 발성이 그게 아니라서 그런가 봐.
뭔가? 자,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laughs>
콩캥님이요?
뭐 또 다른 방법들이 있으면 그걸로 또 연습해봐. 컨닝 연습.
<laughs> 왜 그래 너?
왜 그래? 뭐, 입이 왜 이렇게 짧아?
아니 연습해보고 자습하면서 새로운 방법을 연구해봐 이런 식으로.
입이 왜 이렇게 짧아?
음.
자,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컨닝 방법으로 <laughs> 아, 방법이 왜 이래?
콩닝 콩닝 방법으로.
자, 이제 선생님이 알려준 컨닝 방법을 연습해보고
응. 아니 수학은 컨닝 어떡해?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알아서 잘하는 친구 같아.
풀이 과정을 봐야 되나? 음. 어떻게 하지? 야!
응?
같이 좀 하자.
왜? 나 수학 잘하거든.
같이.
진심 놀랬어. 아, 야, 성대 부러졌어. 아, 진심 놀랬잖아.
야!
야, 깜빡이 끼고 들어와.
야, 나 한참 보고 있어.
아, 진짜. 야, 나 땀나 너무 놀랐어. 어, 눈물도 나 너무 놀라서. 괜찮아요?
아, 야, 나 완전 한참 봤어.
어, 아, 웃겨. 아, 전혀 몰랐어. 말을 해줘야지. 이렇게 애드리브는 곤란해. 어, 놀래라. 어, 놀랬잖아.
내가 너한테 뭔 말한지도 기억이 안 나. 아우, 아파.
다시 누워있을게, 그럼 다시.
아, 진짜. 야. 아니, 왜 그래?
진짜 무서워.
아니, 왜 그러냐고.
야, 니가 당해봐, 진짜 무서워.
아니, 해봐.
야.
아, 이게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하네.
아, 좀 이상하잖아. 소름 돋아.
애들 좀 더 잘 보이게 해봐.
예.
<laughs> 카메라야! 어디 갔니?
그 뒤에가 뻥 뚫렸네. 이거 빼야 돼.
어머 어머 몰랐어. 이리 와 이리 와. 구출작전. 어, 구출작전 성공.
이 자리에다가.
아, 어디까지 떨어졌니? 어딨니? 어딨니? 야, 내, 내 핸드폰 어디까지 떨어졌니?
전화해봐.
야, 어딨니? 내 핸드폰. 핸드폰아? 야, 어디까지 떨어졌어, 얘? 얘야. 어딨니?
떨어졌어?
엥? 가능? 엥?
안 되는데.
야, 핸드폰 어디 갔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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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여기 봐봐, 요 가운데.
엥? 아, 여기 있다. 야, 한참 찾았다, 얘. 쌈장 볶아는 쌈장 쓰다고. 안녕.
어디 갔어, 너?
여기.
고생이다.
불쌍한 내 핸드폰. 아, 나 여기 박아서 아프잖아. 여기 아파. 여기가 뭐 해줘.
이제 자자.
뭐 해줘. 간지러워.
아니,
됐다.
아, 몰라, 나 안 해.
척해라.
여기 박아서 기분이 안 좋아졌어.
이모, 이거 타자.
아, 몰라. 나 여기 이거, 이거 했잖아, 쿵.
저런 이모가 다 있어.
아니, 앉아야 돼, 앉아야 돼, 강희야. 강희야, 서서 타면 안 돼.
다시, 다시.
봐봐, 이모처럼 타.
어, 뭐지?
아, 너무 재밌다, 그치? 너무 재밌지?
아, 재밌다.
너무 재밌지? 이모는 잘 거예요.
난 아직 안 보이더요.
그럴 거예요?
응, 체력장이야.
어, 또 타요? 와,
어.
재밌다.
엉덩이, 엉덩이 까지겠어, 이거. <laughs>
바, 바지 봐봐, 좀 뚫렸나?
엉덩이 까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
또 간다, 또 간다.
피자! 피자! 다다다다다다!
아, 이모 안아줄 사람.
이모?
응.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이모 뽀뽀해줄 사람.
응?
이모 안아줄 사람. 빠빠, 빠빠. 나 깨물려 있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 강이 밥도 먹, 빵도 먹어?
강이야, 그만 먹어. 너 진짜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너 배 통통인데 지금? 봐.
이따 먹자, 강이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줄게 줄게.
빵 두 대 뭐라지?
아, 너무 많이 먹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강이야, 배부른데 억지로 먹으면 안 돼.
어, 그럼 또 해.
알았지? 적당히 먹어.
맛있어요?
강이야, 행복해요?
<laughs> 이모도 행복해.